자, 이 한 주간 우리 가운데 성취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1장 25절에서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1장 25절 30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이 마태복음 11장 25절에서 30절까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 나누고 해답을 얻고 미션으로 붙잡을 말씀의 제목은 은혜로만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 해답을 얻고 미션을 붙잡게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그러므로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남은 인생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아멘. 이 고백이 우리의 진정한 신앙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매일같이 그리스도의 이름 부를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자녀라는 이 신분과 권세와 배경이 확인이 되고 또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이 보좌의 축복이 그 능력이 체험되는 은혜 있게 될 줄로 확신합니다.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면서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누리면 사실상 모든 문제의 끝인 거죠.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과거 문제 완전히 종결됐고 현재 문제 완전히 해결됐고 미래 문제 완전히 완결된 것입니다. 죄 문제, 또 지금 끊임없이 우리를 속이는 마귀, 우리는 영원히 지옥 가야 되는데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가 되어서 천국 백성이 된 것이죠. 지옥 배경이 끝난 것입니다. 모든 문제 끝. 이 땅에 살면서 이제 세상 신이요 세상 임금이 되는 마귀와의 영적 싸움 싸우면 되는 거예요.
이 싸움은 힘든 싸움이 아니고 누리는 싸움입니다. 예수님이 이미 끝내놓으신 싸움, 우리는 승리의 깃발을 꽂는 것입니다. 남은 인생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표죠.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찬송받으시길 원하시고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이름이죠. 그 무엇이 찬양이냐? 한 영혼 주님께 돌아오는 것이 찬양 중에 찬양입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고 하나님 영광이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매일 선포하고 매일 확인하고 확신하고 누리고 도전하는 이 신앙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되고, 그래서 이 사실을 고백하고 선포할 때 우리의 영적 상태는 바뀌게 되고 운명이 개혁되는 줄로 확신합니다. 속지 말고 고백하고 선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은혜로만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복음이라 그랬어요. 복음이면 복음이지 무슨 하나님의 복음이냐. 복음과 하나님의 복음은 다른 겁니다. 복음, 세상에도 복음이 있어요. 세상에 많은 좋은 소식들이 얼마나 있습니까? 교육이, 제도가 개선이 되어지고 발전하면 그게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이 돼요. 또 어떤 경제적인 이런 부분에 희소식이 오면 그게 또 복음이 되는 거예요. 의식주 문제가 해결된다, 복음이 되는 거예요. 세상에서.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의 복음은 다른 겁니다. 복음과 하나님의 복음은 달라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게 아니고 뭐예요? 오직 복음을 주셨죠. 그래서 우리가 오직이 되어야 될 복음은 어떤 복음이냐? 하나님의 복음이 우리가 오직이 돼야 되는 복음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으로 오직이 되어야만이 우리 인생 문제가 끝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오직이 될 때 뭐요? 예수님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신 그것이 우리에게 성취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으로 오직이 안 된다. 그러니까 아직 복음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음으로 오직이 될 때 진짜 복음이 뭔지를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으로 오직이 되어야 인생의 문제가 진짜 끝났음이 확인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 말고 하나님의 복음, 이 하나님의 복음으로 오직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본론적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른 복음을 주시지 않았어요. 하나님 처음부터 뭐예요? 복음으로 시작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26절 27절 뭐요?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창세기 2장 7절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사람이 산 영이 됐잖아요. 2장 17절에 뭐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마라. 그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어요. 영어 성경에는 commanded라는 단어를 써서 명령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처음부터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뭐요? 기준. 그 에덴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기준. 그 기준이 뭐냐? 복음. 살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신 거라니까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기준을 주신 거예요. 그런데 뭐예요? 분명히 기준을 주실 때 뭐예요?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마라. 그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건 뭡니까? 먹게 만드는 존재가 있다. 먹게 되는 일이 있을 것이다. 먹게 될 일이 생길 것이다. 라는 거잖아요. 먹게 만드는 존재에게 당하지 마라. 먹게 될 그 일에 걸려들지 마라. 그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뭐예요? 마귀에게 속아서 불신앙에 빠져가지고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인생이 저주 재앙 고통 가운데, 이 운명적 저주 재앙 고통 가운데 놓이게 된 거예요. 그게 창세기 3장이요. 그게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인 것입니다. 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아담 하와가 뭐요? 끊임없이 사모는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예? 삼집중 그 속에 들어갔어야지. 삼오직이 됐어야지. 그런데 뭐요? 하나님의 말씀 그거 붙잡지 아니하고 다른 게 들어갔다. 다른 게. 마귀에게 속아서 뭐요? 마귀의 말을 들으니까 뭐요? 그 순간에 불신앙이 생기는 거예요. 불신앙이 생기니까 뭐요? 불순종하게 돼요. 결국은 운명적 저주 재앙 고통 속에 하나님과 단절되어지면서, 그죠? 인생이 완전 절대 불가능의 인생이 돼버린 거예요. 빠져나올 수 없는, 인간 편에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생긴 겁니다. 우리의 의지로 죄인 된 게 아니에요. 그죠? 이 절대 불가능을 하나님이 절대 가능으로, 바꾸도록 답을 주셨어요. 그것도 유일한 답을 주셨어요. 그게 하나님의 복음인 거예요. 인간이 범죄하자마자 하나님 기다렸다는 듯이 뭐요? 플랜 B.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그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박살낼 것이다. 노예된 그 인생이 완전 절대 불가능 속에 인생이 뭐예요? 마귀의 노예, 죄의 노예, 악의 노예가 돼가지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요? 바로를 위하여 세상신, 세상 임금, 이 바로를 위하여 고역을 했잖아요. 그때 뭐요? 빠져나오는 길 출애굽기 3장 18절 희생, 제사, 피제사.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 언약을 알리신 거예요. 또 이 언약을, 이 복음을 놓쳤어요. 그래서 전쟁으로 포로되어 가고 그때 주신 답이 다른 거 붙잡지 마라. 하나님이 너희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그 비밀 붙잡아라. 임마누엘. 처녀가 잉태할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때부터 모든 여인들이 소망을 품기 시작한 거예요. 잃어버렸던 소망, 여자의 후손 오신다는데 혹시 나에게서 날까? 다 언약을 붙잡고 모든 여자들의 소망, 나를 통하여 메시아가 오게 하옵소서. 사내 아이를 낳으면 다 이름을 예수라고 지었다니까 아니야. 그래서 예수라는 이름이 그냥 이렇게 흔하디 흔한 이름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부를 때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게 나사렛에서 나신 그 예수. 워낙 예수란 이름이 많으니까. 구약에는 여호수아라는 이름이었잖아요. 그 예수란 이름의 뜻은 뭐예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인생의 절대 불가능을 절대 가능으로 바꾸는 유일한 답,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 처음부터 하나님의 복음으로 시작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인생에게는 다른 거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 그리스도만 필요합니다. 다른 게 필요한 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른 걸 주신 적이 없어요. 사도행전 4장 12절에 그러잖아요. 천하 사람 중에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없다 그러잖아요. 우리 인생은 다른 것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 그리스도만 필요해요. 그 하나님의 복음이 바로 그리스도요. 그 주인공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로마서 1장 1절로부터 4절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택정함을 입었으니, 그러면서 뭐라 그래? 2절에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이 복음이 미리 약속되어 있다 그랬어요. 그게 뭐예요? 창세기 3장 15절, 창세기 6장 14절, 뭐요? 출애굽기 3장 18절, 이사야 7장 14절, 예? 시편에도 기록되어 있고 모든 성경에, 그죠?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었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하나님의 복음이 바로 그리스도인데 그 주인공이 바로 예수님이다. 그 말입니다. 우리에겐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복음 그리스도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복음은 뭐예요? 믿는 자를 구원하고 회개하면 용서하는 거예요. 그게 복음의 능력이요, 구원의 능력입니다. 로마서 8장 1절 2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뭐가 없다 그랬어요? 어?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뭐 했다고요? 해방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의 복음은 믿는 자를 구원해요. 로마서 1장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1장 16절 17절에 성령이, 로마서 1장 16절 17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뭐라고요? 모든 믿는 자에게 뭘 주셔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유대인, 헬라인 모든 사람을 일컫는 거예요. 유대인들의 개념 속에는 유대인 플러스 이방, 유대인 외에는 이방인이니까 유대인이다 이러면은 모든 사람이에요. 모든 사람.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그래서 요한일서 1장 9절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래서 복음은 믿는 자를 구원하고 회개하면 용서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특징입니다. 구원하고 용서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뭐다? 사랑이시라. 믿기만 하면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상관없어요. 회개하면 용서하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었든지 간에. 그게 복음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수용, 포용, 초월이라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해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용서하는 거예요. 그게 복음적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복음적이 아니어서 자꾸 정죄하고 판단하고 율법의 잣대를 들이밀고 끊임없이 코너로 코너로 몰고 가잖아요. 그게 거룩이 아닙니다. 그게 구별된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거룩이요. 다른 게 거룩이 아닙니다. 뭐가 거룩입니까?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 내가 하나님 편에 서는 것. 그게 거룩이에요. 삶을 막 바꾼다고 해서 그 거룩입니까? 포장이지. 속은 안 그런데. 속에는 혼돈, 공허, 흑암이 도사리고 있는데 그 아무리 외형적인 걸 바꿔도 행동 양식을 다 바꾼다 그래도 내면이 안 바뀌면 아닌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으로 오직이 되지 아니하면 우리는 자꾸 속이는 겁니다. 그래서 뭐예요? 우리는 우리 행위와 관계없이 죄인 되뿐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왜요? 창세기 3장 사건 일어나는 순간 우리는 세상 신, 세상 임금, 그 마귀에게 딱 잡혀버렸다니까. 요팔사사, 너희 아비 마귀에게 속한 자가 돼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로 그리스도를 보내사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과 함께하게 되고 죄에서 뭐요? 해방받고 사탄의 손에서 건짐받았잖아요. 우리 행위와 관계없이 하나님의 그 복음, 하나님의 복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인이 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게 아닙니다. 이 일의 증인되는 거예요. 이 일의 증인이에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복음 받아들이기만 하면 구원의 은혜와 능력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로마서 10장 13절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기록하잖아요. 우리가 현장에서 자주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남녀노소 빈부 귀천 지위 고아 막론하고 하나님의 복음 받아들이기만 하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뭐요? 구원의 은혜와 능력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구원을 받으리라. 그래서 믿으면 구원하는 게 복음이라니까. 회개하면 용서하는 게 복음이라니까요. 이렇게 구원의 은혜와 능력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네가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어떤 실수를 했을지라도 괜찮다. 어떤 잘못이 있어도 괜찮다. 복음은 구원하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이게 뭐 무율법주의니까? 복음의 성질이요, 그게. 복음의 본질이라니까. 할렐루야. 하나님의 공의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거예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이 은혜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른 복음을 주신 일이 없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복음 그리스도를 주셨는데, 이 하나님의 복음은 은혜로만 깨닫게 되는 비밀 중에 비밀입니다. 할렐루야. 인간의 지혜나 지식으로, 인간의 그 어떤 학문으로, 인간이 배운 그 학문이나 이런 것 가지고는 인생의 문제 알 수 없다 그랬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복음을 깨달을 수가 없어요. 이런 것들로는. 인간이 얼마나 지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혜의 수준이 어느 정도나 높아야 되겠어요. 하나님을 알려면. 피조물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겠어요? 모른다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깨닫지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이 하나님의 복음은 뭐요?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나 잘났다, 나 똑똑하다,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숨기셨단 말이에요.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그 사람에게. 할렐루야. 그래서 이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 이게 뭐냐? 그러니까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그거 가지고는 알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 않으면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어린아이들 특징이 뭐죠? 어린아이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근데 막 뭐요? 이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 막 이게 그런가 분석하고 뭐 파고 그렇게 해서 깨달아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복음. 하나님께서 은혜로 깨닫게 하셔야 알 수 있는 비밀 중에 비밀이에요. 골로새서 1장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골로새 1장 26절 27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함이시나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깨닫게 하셔야 되는 거예요. 감추어져 있던 것인데 로마서 16장에도 보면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 나타난 바 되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뭐예요? 생명 없는 종교 생활이 아니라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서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생명 없는 종교생활 그거 아니란 말이에요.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 종교가 얼마나 인간에게 멍에를 씌웁니까? 인간으로 하여금 아주 인간을 억압하는 게 종교잖아요. 굴레를 씌워가지고 그게 종교란 말이에요. 생명도 없는 게 능력도 없는 종교생활. 여기에서 우리가 빠져나와서 은혜의 보좌 앞에 서야 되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은혜의 보좌 앞에 뭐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저와 여러분 앞에 문제가 있습니까? 그 문제에는 반드시 답이 있어요. 하나님의 복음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는 거구나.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갈등이 있습니까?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시간표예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위기를 만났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기회입니다. 홍해 앞에서 자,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런데 뭐예요? 여리고 요단 그러면서 막 아낙산지 나오고 막 때를 따라 돕는 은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와 여러분이 은혜로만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복음, 이 복음을 붙잡아야 되겠는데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깊이 들어가는 이 전도자의 삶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날마다 항상 범사에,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날마다 항상 범사에. 뭐예요? 복음 24 집중, 기도 24 집중, 현장 24 집중입니다. 이 복음 24 집중 뭐예요? 날마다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생각의 각인을 바꾸는 겁니다. 다른 게 각인됐다니까. 복음보다. 그 각인을 바꾸는 거. 복음 24 집중. 어떻게 해요? 말씀 편집하는 겁니다. 예배 시간에 말씀을 은혜 해답 미션으로 받아서 그것을 편집하고, 할렐루야. 시편 119편 11절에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않기 위해 주의 말씀을 마음에 두었나이다. 주의 말씀을 담았습니다. 편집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예요? 항상 하나님을 향한 집중으로 우리 마음의 뿌리를 바꾸는 겁니다. 뿌리 내린 대로 열매 맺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어디에 뿌리를 내렸느냐? 그게요. 우리 마음이 어디로 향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기도 24 집중하는 내용이요. 하나님의 나라. 할렐루야. 24, 기도가 24 되려면 뭐예요? 정확하게 딱 붙잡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뿌리가 내려야 돼. 뿌리가 내려야. 그래야 열매를 맺게 돼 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향한 집중으로 우리 마음의 뿌리를 바꾸는 기도입니다. 세상 나라에 걸쳐 있는 그 뿌리를 끊어내고 뭐요? 하나님의 나라. 저와 여러분은 접붙임 받던 가지입니다. 어디에 접붙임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복음, 그리스도의 접붙임을 받았어요. 그래서 뭐야? 하나님 나라의 뿌리를 내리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범사에 현장 24 집중, 뭘 얘기하는 겁니까? 우리 삶의 체질을 바꾸는 겁니다. 우리의 체질은 내 생각대로, 내 경험대로, 내 틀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나대로 그냥 가는 거예요. 우리 삶이. 그런데 뭡니까? 이 체질을 바꾸는 겁니다. 어떻게? 말씀 따라 성령 인도 받는 것으로. 현장 24. 그럼 날마다 뭐 전도지 가지고 돌아다니면 전도지를 돌리고 만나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고 그러란 얘기냐? 우리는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의 삶의 내가 살아가는 존재의 이유, 하나님 우리를 존재케 하신, 생존하게 하시는 그 이유, 삶의 이유가 초점이 딱 맞아져야 되는 하나님과. 할렐루야. 그래서 모든 방향과 초점이 세계복음화 속에 담기는 겁니다. 우리의 체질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내 경험대로가 아니라 말씀 따라 성령의 인도받는, 그걸 보고 뭐라 그래요? 캠프. 말씀 따라 성령 인도받는 그걸 보고 뭐라 그래요? 전도. 말씀 따라 성령 인도받는 그걸 보고 뭐라 그래요? 이정표, 언약의 여정. 할렐루야. 이게 현장 24 집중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항상 함께 하시겠다 그랬어요. 그 사람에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래서 우리는 등 따라 빛 따라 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깊이 들어가는 전도자 삶을 누리게 되기를. 그래서 저와 여러분 은혜로 깨닫게 된 이 하나님의 복음을 말씀 따라 성령 인도 받는 중에 그 복음이 필요한 그 현장에 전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로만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복음, 이 복음이 그리스도요, 그 주인공이 예수님임을 고백합니다. 은혜로 구원받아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되었고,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아 죄인이었던 우리가 의인이 되고, 이 일의 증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이 일에 쓰임받는, 이 일에 심부름하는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은혜로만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비밀 중에 비밀, 하나님의 복음, 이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깊이 들어가는 전도자 삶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항상 범사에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향한 집중을 통해서 이 삶의 체질을 바꾸는 현장 24 집중, 마음의 뿌리를 바꾸는 기도 24 집중, 생각의 각인을 바꾸는 복음 24 집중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성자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